보조개가 예뻐요. 보조개 없는데? <laughs> 뭐야 이거 보조개야? 어머 나 보조개 있었네. 예. 아우 어쩜 이렇게 손님이 없니 씨발. 아 열받쳐 진짜 씨발. 코로나 때문에 장사 괜찮아요? 족같아 이제. <laughs> 예. 삐끼 방송 킨 거 보면 안 보여? 이제. 얘 가게 좀 놀러와. 공허하다 얘들아. 오늘은 내가 말아줄게 커피. 가게 좀 와라. 음. 얘, 얘 아가리 너무 이쁘지 않니? 이빨? 아 씨발 깨물어버린다 개새끼들아. 이씨발. 학두님 오늘 매출 얼마야? 오늘? 아 오늘도 공개 불가야. 얘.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해. 어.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해. 어 씨발 자존심 상해 죽겠어. <laughs> 어. 아니 뭐 예 공개해서 웃음거리로 되면은 재밌기라도 하지. 씨발 이거는 무슨 금액이 너무 낮으니까 강학두 카페 망했다는 소문 돌까봐 얘기도 못하겠다 야. 사장님 내일 가서 카페에서 업무해도 괜찮나요? 아 업무해도 괜찮아. 제발 제발 돗자리 깔고 앉아있어도 제발 부탁이야. 카페 와서 그 알지? 어, 검정고시 준비해도 상관없어. 알았지? <clears throat> 카페 맨날 계시는 거 맞죠? 아니 맨날은 없는데 그냥 뭐 보통 다 있어. 어. 며칠 없었다가 며칠 있었다가 그랬는데 이제 다시 맨날 출근할 거야. 음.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그런 것도 사실 궁금했어. 내가 없으면은 이제 가게가 어떻게 돌아가나 궁금하긴 했는데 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어머 은주 누나 오만 원 감사합니다. 어머 씨발 이게 웬 말이야. 어머. 어, 어, 누나, 누나가 준 오만 원 지금 맘 같아서 알지 누나. 스프라이트 샤워 말고 알지. 맥심커피 샤워하고 싶잖아. 어머. 학두님 오늘 머리에 짜장면 올리셨어요? 맞아. 어, 춘장 좀 가져와봐. 다시 한번 볼게. 간짜장 좋아하니까 양파도 가져와 씨발. 알았지? 어. <clears throat> 음 여기 카페 구석 공간이야. 어, 보조개가 예뻐요. 보조개 없는데? <laughs> 뭐야 이거 보조개야? 어머 나 보조개 있었네. 어머 나 보조개 있어. 아 표정 족같다. 어머 얘 나 보조개 있네. 팔자주름 아니야? 아 개새끼야 이거 말고 이거. <clears throat> 응? 보조개 있네. 근데 보조개 없는 줄 알았는데 여지껏? 팔자주름 말고. 어 보조개 있네. 어? 나 보조개 없는 줄 알았는데? 그건 수술 안 해도 되겠다. 그치? 어, 보조개가 있었구나 내가. 어머 맛이 나네. 아, 아 여기도 있어야 되는데. 아 씨발. 아, 아 여기도 있어야 되는데. 아, 나 이렇게 언밸런스한 얼굴 안 좋아하는데? <laughs> 어머, 어머 깜짝이야. 아 이렇게 하면 보조개 생기지 않을까? 응. 응. 강학두 보조개 수술했네. 어 지랄이야. 보조개 수술 안 했어. 어?
음. 카페 몇 시가 가장 사람 많아요? 오픈 때부터 마감까지 요새 사람 없어요. <laughs> 아무 때나 좀 와줄래? <laughs> 어, 오픈 때부터 마감까지 사람이 없어. 씨발. <laughs> 아 씨발 카페에서 담배 피고 싶다. 아 가게 문 닫고 씨발 카페에서 담배 피고 싶다. 얘 씨발 스트레스 받아갖고. 아, 아 씨발 불 가져와 씨발. 강학두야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 어떻게 생각해? <clears throat> 근데 내가 뭐 예 평가할 게 있니? 사실 남의 직업을 가지고. 응? 아 맞잖아. 뭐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를 한다고 그러면은 뭐 본인이 만족하면 본인이 최고인 거지. 응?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있어. 내가 하는 일을 어 내 주변한테 알리지 못하면 그거는 그렇게 훌륭한 일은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 주변한테 이제 "너 뭔 일해?" 했을 때 당당하게 어? "나 씨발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해. 왜? 꼬아?" 이럴 수 있으면 뭐 안 부끄러운 일은 아니고 말 못하면 그거는 뭐 그런 게 있겠지. 그치? 맞잖아. 뭐 하긴 뭐해 씨발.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한다 이 개새끼야. 당당하게. 어. 나 게이 유튜버야. 내가 졌다. 어, 맞네. 내 직업이 제일 안 좋은 직업이네. 아 맞네. 예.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는 좋은 직업이다 야. 맞네. 게이 유튜버 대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 예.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가 더 낫다. 예, 맞네. 내가 졌다. 내가 나 예. 내 내가 졌다. 맞네. 참 훌륭한 직업이에요. 성인 피씨방 카운터 알바는. 카페 문 열고 앞구르기 하면서 들어갔대요. 그건 가능. 그러면 공짜. 어, 그럼 커피 공짜로 줄게. 어. 어, 카페 문 열고 앞구르기 하고 덤블링 세 번 한 다음에 알지? 그 다음에 그 털기 댄스 한 삼십 초 추면은 커피 공짜. 어. 미련 없어. 너는 다섯 잔 공짜 줄게. 알았지? 음흠. 코가 왜 이렇게 귀여워요? 코? 뚱뚱해서 귀엽지. 어. 근데 코가 약간 뚱뚱해야 어려 보여. 코가 얄쌍하면 약간 좀 알지? 노안 티가 좀 나잖아. 어. 그래갖고 코, 콧볼 축소는 안 하고 있어 일부러. 응? 카페 안 시끄러운데? 어. 직원들이 많아서 그래. 오늘 새로운 직원이 와서 나랑 동갑내기 친구인데 음, 새로운 직원이 와서 이제 좀 이제 분주해. 어. 여기 대전인데요. 잘생긴 남자 많아요. 웰컴. 어, 니나 만나. 어. 여기도 많아. 미안한데 서울은 더 많아. <laughs> 이제. 아 대전에 잘생긴 남자 많아? 어 미안해. 여긴 더 많아서 지겹다 이제. 이제. 학두 목소리 끼 오죠. 이게 원래 방송할 때는 약간 끼를 때려줘야 돼. 그래야 씨발 맛이 나지. 이게 매운탕집 들어가면 다대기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잖아. 내 방송도 끼가 넣어야지 다대기인 거야 그게.
강학두 공주님 웨이터 할 때 한 달에 얼마 벌었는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맥시멈 금액은 제일 많이 벌었을 때 그 천만 원은 벌었죠. 어, 옛날에 제일 많이 벌었을 때. 어, 제일 적게 벌었을 때는 이백이십. 음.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천지 차이예요. 어. 약간 돈복이 있어야 돼. 내가 웨이터를 진짜 많이 꽂아주거든 애들. 근데 이제는 안 꽂아줘. 사장들이랑 다 이제 연락을 잘 안 해서. 근데 돈복이 있는 애들은 그지 같은 가게를 넣어놔도 어, 만수르처럼 벌고, 돈복 없는 애들은 만수르 같은 가게에 넣어줘도 그지같이 벌고 나오더라고. 이게 돈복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뭔지 알지? 약간 차이가 있어. 어. 근데 천만 원을 벌잖아. 그러면 그 아가씨들 밥 사주고 술 사주는 게 삼백이야. 어. 그럼 내 돈은 칠백인데 <clears throat> 뭐라 그럴까. 진짜 한 달에 천만 원을 벌려면 잠을 거의 하루에 한 세 시간씩 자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출근하기 전에 커피 처먹고 피곤하니까 택시 타고 출근해갖고 청소 싹 하고 전날에 아가씨들 컨디션 한 개씩 사주고 끝나고 밥 사주고 이러면 뭐 씨발 남는 것도 없어. 어. 남는 것도 없어. 어. 알았지? 음. 난생 처음 보는 유튜버 생방송에 추천에 떴다. 그래서 들어왔다. 고맙다. 어. 고맙다. <laughs> Thank you. 아, 최고예요. 공주님 최고예요. 이처럼 먼 발치에서 오셔서 최고랍니다. 어, 여러분들 먼 발치에서 오신 처음 오신 분에게 박수. 어, 감사합니다 공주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영광입니다. 음. 음, 저지 이뻐요. 이거 선물 받았어. 우리 카페 오는 그, 그 알지? 연두 누나가 그냥 <laughs> 갑자기 무대포로 그냥 휙 보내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받았지. 음, 음. 뭐 사온 게 아니라 그냥 휙 보내갖고 그냥 받았지. 저지를 좋아하니까. <clears throat> 인간 체리는 뭐야? 응? 그래. 어, 보현 누나 있었구나. 어, 보현 누나가 보내, 보내줬어. 음, 근데 너무 예뻐. 나 이거 맨날 입어. 너무 편해갖고. 근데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 이렇게. 어. 음. <clears throat> 이게 저지가 좋은 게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도 그냥 입고 벗기가 편하니까. 음. 옷 벗어주세요. 돼지 돼갖고 안 돼요. <clears throat> 노출증을 멈춰주세요. 너 자꾸 이딴 식으로 나올래? 내 앞에 있는 소피? <laughs> 이지랄.
<laughs> 하여튼 요새 보는 드라마 추천해주세요. 하이에나. 내용 좆도 유치한데, 아, 재미는 없는데 하이에나가, 아니 내용은 존나 유치해. 그러니까 그렇게 획기적인 드라마는 아닌데 주지훈이 너무 귀여워서 보게 돼. 하이에나가. 어. 어. 얘가 존나 뻔해. 내용을 보면은 그냥 존나 뻔한데 어, 주지훈이 너무 매력 있게 나와. 어. 음. 주지훈이 좀 귀엽게 나와. 귀여워. 이번에 게이바 연출 가짜라고 막 사람들이 그러던데 학두님이 보셨을 때 하이에나 속 게이바 모습이랑 현실이랑 얼마나 달라 보여요? 어, 얼마나 다르냐고? 거의 한 씨발 그냥 완전 완전 달라. 어. 게이바는 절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어. 어. 저 어제 연극 보고 왔는데 <clears throat> 남주가 웃통 까서 간만에 두근거렸어요. 아, 그렇 좋은 거 너만 보지 말고 나 좀 데려가. 응? 알았어? 그 좋은 거, 아, 너 눈깔만 한약 넣었니? 나도 좀 눈깔에 한약 좀 넣어줘. 알았지? 아, 그, 그 보기 좋은 걸 왜 씨발 니만 보고 있어. 어. 미스터쇼 보고 왔나요? 아, 미스터쇼 내가 가발석 한번 보러 갈 거야. 학미로서. 그 남자는 시청 못한다며? 학미는 가능. 강학두는 안 되지만, 음, 알지. 학미로서 보면은 가능하겠지 뭐. 씨발 지들이 어디다 대고 씨발 똑같이 안 받아주겠어. 가발석 한번 가야겠어. 안 되겠어. 강학두 박서준 어때? 내가 말했지. 희망 고문하지 말라고. 떡 줄 사람 떡 줄 생각도 안 한다고 했지. 어? 나 이렇게 괴롭힐 거야. 박서준 너무 좋지 뭐. 응? <clears throat> 응? 좋아요 백팔십칠 개? 야, 나 오줌 싸고 올 테니까 좋아요 백팔십칠 개에서 삼백 개 안 되면 나 방송 끌 거야. 응. 좋아요 몇 개야? 삼백 개 안 되면 꺼버리겠어. <clears throat> 이백사십구 개. <gasps> 하지만 허나 여러분들의 땀과 피가 들어간 이 좋아요 개수 삼백 개가 안 돼도 마음만은 삼백 개였습니다. 그러므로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라 허나 여러분들의 노력이 들어갔으므로 <laughs> 유치라 그러나 유치라 마음만은 삼백 개라서 그냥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맞아. 손 닦았나요? 안 닦았어. 음. 왜? 음. 허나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정성과 노력으로 마음만이 삼백 개가 돼버렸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우, 얘 삐끼 다 했다 야. 일단 장사는 해야 되니까 오늘은 방송 딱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열한 시에 생방송에서 만나요. 알았죠? 여러분들 안녕. 음, 안녕.